안녕하세요. 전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은 4월 13일 목요일 해외 직구 핫딜 정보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아이들 방학으로 방학 때 되면 더 바쁜데 아이들 일정이 잡혀 있어가지고 오늘은 영상 조금 빠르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직구정보통 채널 처음이신 분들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 두시면 세일 정보 놓치지 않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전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모든 제품의 링크는 아래쪽 설명 부분 더보기란에 찾아볼 수 있고 할인코드 아래쪽에 전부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드리는 일부 링크, 제휴링크 또는 적립링크가 포함될 수 있습니다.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세일 정보 바로 달려봅니다. 첫 번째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셀프리지 영국의 백화점 사이트, 다양한 제품들 가격 좋습니다. 이전에 소개시켜드렸을 때보다 가격이 더욱 떨어져 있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한국 설정 보여드리고 있고 관부가세 뒤쪽에서 전부 다 합산돼서 결제됩니다. 아크네스튜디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캐나다 스카프 12만 6천원으로 가격 좋습니다. 확인해보시면 되고, 베이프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비니 79,000원, 헌터부츠 보여드리고 있는 요 색상 86,000원으로 가격 좋습니다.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세일페이지 이전보다 가격 훨씬 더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좋은 금액으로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볼 수 있기 때문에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너그네스 1920 보여드리고 있는 이 사이트 현재 저는 미국 설정 보여드리고 있고 구찌 제품 비롯해서 신상 여러가지 제품들 25% 세일이 가능합니다. 많은 분들 찾으시는 보여드리고 있는 구찌 벨트 같은 경우도 503불에서 25% 세일 가능합니다. 저렴한 금액 구입이 가능하고 보여드린 제품에도 구찌 모든 제품들 세일 적용 가능합니다. 가디건 종류들도 판매되고 있고 구찌 로퍼라든지 원래 신상 제품 잘 세일 적용되지 않습니다. 신상 제품까지 전부 다 세일 적용 가능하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꼼데가르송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반팔 티셔츠라든지 오프화이트 보여드리고 있는 맨투맨도 세일 적용 가능하고 스톤아일랜드 제품 모든 제품들 세일 적용 가능합니다. 몽클레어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경량 패딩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들 전부 다 세일 적용 가능해서 750불대 만나볼 수 있습니다. 몽클레어 제품들도 신상 제품들 모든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되고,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이 페이지에 있는 모든 제품들 세일 적용 가능합니다. 모든 제품들 신상 제품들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매치스패션 사이트 25% 할인 코드가 여러 개 있습니다. 적용되는 할인 코드 입력하시면 되고, 이 사이트 모든 금액 관부가세 포함되어 있는 금액에 일정 금액 이상 구입하시면 무료 배송도 가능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르메르 크루아상 백 가죽으로 만들어진 제품 가격 굉장히 좋습니다. 787불에서 25% 세일이 가능해서 하나로 80만원대 구입이 가능하고 관부가세 포함되어 있는 금액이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색상 마찬가지 세일 판매되고 르메르 크루아상 백 라지 제품 같은 경우도 세일돼서 저렴한 금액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남성 제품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모든 제품들 세일 적용 가능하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마찬가지 여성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봄맞이 신상 여러가지 제품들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어저께 예고해드렸던 아크네스튜디오 공식 홈페이지 아카이브 세일 열려있습니다. 최대 75%까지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고 현재 한국 설정 보여드리고 있는데 한국 설정 시는 관부가세가 전부 다 포함된 금액으로 결제되고 무료 배송도 가능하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미국 설정이라든지 다른 나라 설정도 확인해보시고 가격 저렴한 쪽으로 구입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미국 퓨마 공식 홈페이지 다양한 제품들 세일돼서 판매됩니다. 정상가 모든 제품들 40% 할인 판매되고 그리고 세일되는 제품들은 추가적인 30% 세일이 가능합니다. 퓨마 아미 콜라보한 여러가지 제품까지 판매되고 있어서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반팔 티셔츠 현재 55불 이미 세일되고 있는데 추가적인 30% 세일이 가능합니다. 계산해보시면 38불 50센트 5만원 정도 구입이 가능하고 색상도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퓨마 아미 콜라보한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맨투맨이라든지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후리스 자켓 같은 경우도 정가로 판매되고 있지만 40%나 세일 판매되기 때문에 170불 정도까지 가격 떨어집니다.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그리고 신상 제품에도 전부 다 세일 적용 가능하기 때문에 아미 퓨마 콜라보한 제품뿐만 아니라 다양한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JD 스포츠 호주 사이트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세일되는 여러가지 제품들 추가적인 20% 할인코드 나와서 저렴한 금액에 구입이 가능하고 한국 직접 배송 불가능해서 호주 배송대행지 통해서 모든 금액 호주 달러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살로몬 보여드리고 있는 스피드크로스 3 제품 이미 세일된 금액에서 추가 세일 받으시면 144불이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호주 달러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144불 계산해보시면 12만 7천원에 만나볼 수 있고 아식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들도 저렴한 금액 144불 동일한 금액 12만 7천원, 뉴발란스 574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은 세일 받으시면 7만 7천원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세일 적용 가능한 전체 페이지 다양한 신발 종류들 초특가 구입 가능합니다. 이미 많은 세일되고 있는 금액에서 추가적인 20% 세일 가능하기 때문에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더 헛사이트 150파운드 이상 구입하시고 할인코드 입력하시면 33% 모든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바버 자켓들 전부 다 세일 적용 가능하기 때문에 바버 비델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 22만원, 리데스데일 퀼팅 자켓 마찬가지 세일 적용 가능하고 바버 모든 제품들 세일 적용 가능합니다. 바버 레인부츠 많이들 둘러보시는데 5만원대 구입 가능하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세일 적용 가능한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랄프로렌 폴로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같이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코글스 사이트 금액별 할인코드 마찬가지 나와 있습니다. 150파운드 이상 구입하시면 50파운드, 300파운드 이상은 100파운드, 600파운드 이상 구입 시 200파운드 할인됩니다. 최대 33%까지 세일 가능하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신상 제품들 여러가지 판매되는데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울로 만들어진 가디건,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오버사이즈 가디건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세일돼서 36만원 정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아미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으니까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되고 메종 마르젤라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키링 카드 지갑 마찬가지 세일되고 메종키츠네 반팔 티셔츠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습니다. 톰브라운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카드 지갑 세일 판매되고 여성분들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전체 페이지 세일되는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크록스 미국 공식 홈페이지 이미 세일되고 있는 제품들 추가적인 25% 세일이 가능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가장 기본적인 바야 크록 제품 30불 판매되고 있고 추가적인 세일 받아서 25불 정도 구입 가능합니다. 여러가지 색상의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모든 세일되는 제품 추가적인 25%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제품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마쥬 미국 공식 홈페이지 최대 80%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고, 요 세일 오늘 중으로 종료됩니다. 플래시 세일로 반짝 세일하는 거기 때문에 빠르게 제품 확인해 보시면 되고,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제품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사이트 맨 아래쪽 부분 내리시게 되면 뉴스레터 구독하는 부분이 있는데, 뉴스레터 구독 시 10% 추가 세일도 가능하니까 확인해 보시면 되고, 여성분들에게 현재 난리가 난 사이트이기 때문에 다양한 세일되는 제품들 구경해 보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띠어리 아울렛 다양한 제품들 마찬가지 세일 판매되고 있는데, 여성분들 보여드리고 있는 이 트렌치코트 가격이 이상합니다. 보시면은 76%나 세일돼서 149불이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사이즈도 전부 다 남아있으니까 빠르게 확인해 보셔야지 되고, 원래 금액 80만원 정도 하는 제품 관부가세 내지 않고 초특가로 구입 가능하니까 확인해 보시면 되고, 남성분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가디건 같은 경우도 142불로 마찬가지 가격 좋습니다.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이전과 같은 추가 세일은 종료됐지만 가격 좋은 제품들 여러가지 숨겨져 있기 때문에 마찬가지 확인해 보시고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제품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조마샵 사이트의 구찌 액세서리 종류들 다양한 제품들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한국 직접 배송 가능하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150불에서 200불 사이 제품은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관부가세 따로 붙지 않고 직접 배송 시는 150불 넘어가면 관부가세 부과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구찌 반지라든지 요런 제품 저렴한 금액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구찌 액세서리 종류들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사이트 원래 시계를 전문적으로 판매하는 사이트이고 여러 세일되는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선글라스 종류라든지 시계 종류라든지 꼼데가르송 반팔 티셔츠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으니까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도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해외 직구 핫딜 정보 여기까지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세일 정보 좋은 정보 되셨다면 아래쪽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되고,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두시면 세일 정보 놓치지 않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옆쪽에 보이는 통 클릭하시면 구독할 수 있고 아래쪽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그럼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